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입니다. 오늘 실시간 엄청 엄청 오랜만에 켜보죠? 응. 어, 안녕하세요. 고마워님. 우주를 줄게님. 구독자 떴다고 융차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초, 초, 초반인데 자제 좀. 아, 그거야. 예의 아닌가요? 독자가 적다 해도 융차는 아닌 것 같더라고 말했잖아요. 이러면 저격 신고합니다. 어, 그러고 보니까 내 본계가 체리인데? 아, 님. 근데 그거 아세요? 체리가 제 본계예요. 그것도 모르면서. 저 내일 체리 본계로 실시간 클 거니까 꼭 들어와 주세요. 계정 훔치는 것도 아닙니다. 실시간 꺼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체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고마워님. 우주를 줄게. 안녕. 우주를 줄게야. 오늘 내가 부계로 실시간 켰는데 융차당했다? 어, 마시멜로야. 허, 뻔뻔하? 진짜 뻔뻔하네. 너 기억 안 나? 내가 체리라는 실시간 켰는데 네가 나한테 융차했잖아. 그것도 모르면서. 너 이제 방방이면서 나 저격 신고할 거니까 너 진짜 두고 봐. 너 알겠지? 네, 수고요.